엔재균 이 잡아 올린 타구 좌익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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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현수입니다. 김현수 수비 수비 김현수
절대 몰라보는 사람 없이 어딜 가나 wanna touch me.
퍼 올린 타구 최재훈 오재일 최재훈 최재훈
Love 이게 내 원래 swag. 불만 있는 애들은 물이나 쳐도 돼. 자, 옳지 그래 옳지.
당긴 타구 이 루 최주환 이 루 오 베이스 일단 선두 타자 안타.
스케일이 달라 you can touch this.
아, 이 캐치까지는 정말 깔끔했던 최주환.
들어봤지 알게 친구 모두 나를 시기해. I know 나만 혼자 여기에 매일같이 난 도마 위에.
이 송구가 약간 불안했습니다. 하지만 김재호의 빠른 플레이로 선, 선행주자를 잡아냈어요.
I know 씹어 나 웃어줄 때 I don't care 너는 상관 안 해.
당긴 타구 유격수 키를 넘어갔고 허경민은 이미 삼 루를 돌아 홈으로 터치다운 두산 베어스.
I'm okay 내 자리는 여전해. 시기 질투 더는 곤란해. I know 사실 조금 위험해. 너는 너 나는 나.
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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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지가 나왔습니다.
Hey 이렇게 저렇게 상관없이 너는 너 나는 나.
당긴 타구 좌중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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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갑니다.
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게 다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.
빰! 스코어 사 대 삼 역전 두산 베어스.
내가 예뻐서 그렇지 뭐.
이 말로만 보다 김거홍의 파이팅!
다 부러워서 그래요.
바뀐 투수 초구 당긴 타구 홍성흔 시즌 이 호 만루포입니다.
Baby I'm bad all day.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. 내가 예뻐서 그렇지 뭐.
그랜드슬램 추석의 고향의 냄새 김거김 만루포 홍성흔입니다.
다 베퍼서 그래요. Sorry I'm a 자 옳지 그래 옳지. You can touch me, don't touch me.
홍성흔
자 옳지 그래 옳지. You can touch me, don't touch me.
홍성흔 파이팅!
자 옳지 그래 옳지 don't touch me.
두산의 홍성흔 홍성흔.
그래 옳지. You can touch me, don't touch me.
어, 당긴 타구 생각보다 멀리 가요.
내가 잘 나가서 그래, 네가 못 나가서 그래. 답은 간단하지 그래.
우익수 우익수 잡지 못합니다.
관심 부족해서 그래. 원래 없지 내가 제 시간 재수도 살짝 태생부터 사기 칼을 내 질투만 사지.
담장 위쪽을 직접 때리는 정수빈의 장타. 자, 정수빈은 어디까지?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세이프.
Oh 여전해. Oh she's the queen. 키 빼곤 다 가졌지만 알아서도 무너지.
정수빈의 삼 루타.
가짜라고 욕해 진짜였던 적도 없네.
스코어가 한 점이 더 벌어집니다.
나 손도 못 잡는 현아랑 누나 동생 사이.